아, 이거 어떡하지? 여러분들 오늘 중대 발표 하나 하겠습니다. 아, 저에게 무려 모바일 게임 광고 의뢰가 들어왔는데요. 뭐냐면 러브비트 애니타임입니다. <laughs> 아니 이거 아이돌 댄스 배틀 뭐 그런 거잖아. 막 춤추고 이런 거. 춤, 춤추는 거 이거. 며칠 뒤면 저 이제 서른다섯인데 아이돌 댄스 게임을 제가 소화할 수 있을까? 이거 예전에 제가 피씨 버전으로 러브비트라는 게임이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모바일 버전 나오면서 광고주님이 저에게 광고를 줬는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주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 물론 뭐 저의 매력을 느끼고 저의 동화 외모와 컨텐츠에서 풍기는 그 열정, 에너지를 보고 <laughs> 저에게 광고 의뢰를 주신 것 같기는 한데 한참 기저귀값도 열심히 벌어야 되고 좋은 집으로 이사도 가고 싶고 뭐 <laughs> 고민을 하다가 며칠 밤을 새다가 일단 하기로 했어요. <laughs> 그냥 하는 건 진짜 광고주님한테 진짜 민폐인 것 같아. 최대한 광고주님의 입맛에 맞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에 삼십오 세 되는 이 아재의 외모부터 최대한 이 게임 컨셉에 맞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말인데 메이크업 샵 예약했습니다. <laughs> 광고주님, 이 정도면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 인정해.
안녕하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한 시 반에 남자 메이크업 예약한.
네네네네. 아, 뭐,
저 원하는 게 좀 있거든요.
아, 네, 그래요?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최대한 맞춰볼게요.
<laughs> 아, 제가 이제 댄스 경연 나갈 거라서 아이돌 댄스 경연 최대한 아이돌스럽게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어, 나 아이돌스럽게.
최대한 아이돌스럽게. 예, 약간 bts 같은 막 그런.
아,
여러분들 그 사장님이 얼마나 멋있게 해줄지 어, 정말 기대가 되네요. 이따가 메이크업 다 끝나고 뵙겠습니다. 빠브.
무슨 댄스 경연 나가세요?
예. 아, 그게 러브비트에서 주관하는 애니타임 대회가 있어요.
음,
혹시 들어보셨어요?
애니타임 대회요? 아니요, 아니요.
들어보셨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 메이크업이랑 헤어 스타일링 다 끝났거든요. <laughs> 자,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긴장하시고 하나, 둘, 어? <laughs> 야, 지금 뽑은 사람 있지? 야, 지금 뽑은 사람 나 차단한. 어, 되게 생각보다 괜찮다. 이 사장님이 실력이 있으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워낙에 이게 밑바탕이 돼서 그런 건지 춤 실력으로 안 되면 이걸로 간다. Let's get it. 자, 여러분들 일단 어, 눈갱 죄송하고요. 예, 아이돌 트렌드, 아이돌이라면 꼭 입어야 되는 이 거지 니트도 입어줬습니다. 자, 지금부터 아이돌 댄스 경연대회 러브비트 애니타임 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게임 할 건데 현실에서 또 꾸며줬기 때문에 게임에서는 안 꾸며줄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보면 좀 약간 후질구레하죠? 요거를 아이돌 스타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는 무조건 꾸며주는 맛이지. 일단은 복장부터 간지나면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댄스 경연은. 어, 실제로도 그래. 자, 머리 스타일은 지금 내가 살짝 띄운 스타일이니까 요거 마음에 든다.
오케이. 자, 머리는 한 요 정도 해주고. 와, 간지나네. 저랑 싱크로율 좀 맞지 않습니까 지금? 표정도 딱 좋아 지금. 자, 옷이 좀 후주부리한데 옷을 보자. 나같이 이렇게 좀 어... 반반 스타일 없냐? <laughs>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아, 이거 내가 너무 트렌디하게 입어가지고. 어? 어? 야! 반반 스타일 있네? 와, 역시 이거 제작자 여러분들 센스가 있으시네. 어, 진짜 있을 줄 몰랐는데. 자, 양반 후반 스타일 요거 하나 입어주고요. 아이돌은 무조건 일단 찢어야 돼. 요걸로 가자. 와, 상큼하네. 아, 신발은 요즘 유행하는 그 발렌시아가 트리플 S나 뭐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뭐 그런 거 없습니까? 어? 아, 그 유행 갔냐? 지금 보니까 딱히 신발이 땡기는 게 없거든요. 요럴 때는 그냥 일단 튀고 봐야 돼. 튀는 게 장땡이야. 롤러스케이트. 롤러스케이트를 신고 댄스 경연을 나와? 이러면서 일단은 어 쫀다고. 기선제압. 자, 캐릭터 딱 마음에 듭니다. 제 스타일이고요. 요대로 한번 가볼게요. 거의 BTS에서 튀어나온 듯한 모습이고요. 자, 일단 버블 모드랑 크래쉬 모드 있는데 어 버블 모드로 가야 되겠지. 오케이. 어, 롤러스케이트 타고 다니는 거 보소. 하브. 데코 없으시나? 인사 한번 해주고요. 인사 하브. 아, 이분 캐릭터 보니까 지금 저한테 반한 것 같아요. 저한테 눈을 떼지를 못하시네. 다정이야님 반하셨어요? 나도 나한테 가끔 반하곤 하지. 자, 여러분들 아이돌 경연 댄스 확실하게 찢어버리겠습니다. 노래 뭔데? 걱정하지 말아요. 어, 초보 연습 아무나. 아, 요런 방 딱 좋네. 초보 연습. 야, 내가 제일 멋있다. 아, 벌써 뭐 기세등등하죠. 우후우후. 어, 아이즈원 노래 한번 딱 미소 한번 날려주고요. 오케이, 고고고고고 갑시다. 라비앙 로즈 한번 가자. 개인전 버블 모드네. 와, 딱 봐도 포스가 내가 무조건 일 등이다. 어, 잠깐만. 이거, 아, 야, 야, 타이밍 왜 이래. 잠깐만, 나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들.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점수 저거 뭐냐 저분? 점수 깡패냐? 십이만 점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오우, 와, 이거 망했다. 자, 저도 전데 수현님 진짜 못하시네. 아니, 적당히 못해야지. 자, 요거 쫙 따라가지고 크레이지 먹어주고요. 댄스 한번 날려주고요. All combo. 아, 나 지금 정신이 없어. 혼돈의 카오스야 나 지금. 와, 나 리듬 게임 진짜 자신 있었는데 왕년의 내가 아니네 이거. 아, 댄스 타임. 와, 여기서 일 등이신 분 앞에 나와가지고 솔로 독주 솔로 무대 하는데, 아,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 이게 그렇게 어려워. 이게 별 몇 개짜리니? 야, 별 일곱 개짜리였어? 씨. 야, 그래도 우리 아이즈원 노래에 내가 민폐가 될 순 없지. 어, 끝까지 열심히 하자. 아, 지금 감각이 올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점점 필이 오거든요 여러분들. 와, 빡세다. 자, 이번에는 그냥 제가 방을 파볼게요. 제가 직접 파서 사람들 불러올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오, 이거 또 제가 간만에 확실히 아는 노래 나왔네. 저의 감성.
아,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버블 모드가 어려우신 분들은 클래식 모드가 있거든요. 그게 좀 더 쉬워. 잠깐만, 좀 모드 좀 바꿔가보자. 오케이, 개인전 클래식 가가지고, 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요럴 때는 외치기 한번 때려줄게요. 약간 관종 스타일인데 겜브링 아시는 분 겜브링입니다. 관종 끝판대장급이네. 자, 외치기 한번 할게요. 전체 채널로 다 쏘는 거야, 메시지. 자, 하브, 어, 이분 귀여우시다. 안녕하세요. 네. 아, 왜 아무도 안 들어오냐? 나 겜브링이라고 그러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어, 나나노노님 들어오셨다. 아, 하브 너무 귀여우세요. 자, 갑시다. Go go. 야, 이거 노래를 위아래는 하지 말고 랜덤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어, 그래도 유행이 좀 지난 노래니까 이분들 감성에 또 맞춰줘야지. 어, 야, 이거 좋아. 선미. 이거 맞냐? 주인공. 와, 이 노래 한때 진짜 홀릭 됐었는데. 나오네. 차 드라이브 할 때 나 맨날 들었는데. 자, 클래식 모드입니다. 아, 이거 타이밍만 잘 맞추면 돼. 나 지금 꼴찌냐? 와, 잠깐만. 야, 꼴찌야. 등치는 내가 제일 커가지고 지금 완전 꼴찌. 독보적 꼴찌. 어, 뭐야 이거. 아, 진짜 망했다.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클래식 이거. 와, 나 머리에서 땀이 송글송글 나 지금. 와. <laughs> 야, 맥스 피버야 지금. 지금 점수 따야 돼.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캐릭터 춤이나 따라 추자. 한대 춤 따라 출라 하면은 실수해가지고 뭐 고개 흔들고 있고, 여기서 또 고개 흔들고 있고, 춤 따라 추지도 못하겠고 고개 흔들고 있고. 와, 완전 진이 빠져버리네요. 와, 땀 봐. 보이세요? 땀이 뚝뚝 떨어져. 나 완전 꼴찌냐? 응, 그래. <laughs> 놀랍지도 않다 이제. 그렇습니다. 제가 너무 경솔했네요. 아직까지 수련이 많이 부족해. 아직 별 세 개까지밖에 마스터 못했는데 제가 지금 메이크업하고 캐릭터 꾸민 걸로 제 실력을 착각한 것 같습니다. 역시 외모보다는 실력이지. 오늘부터 댄스 마스터 간다. 여러분들! 혹시 경연장에서 저를 보면 좀 봐줘요. 나 연습 간다. 빠브!